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존 시나, 코디 로즈, 로건 폴, 케빈 오웬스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존 시나는 최근 엔터테인먼트 투나잇과 인터뷰에서 랜디 오턴과 이십오 년 동안 라이벌 관계였고 백래시에서 그와 멋지게 마지막 경기를 치렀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오랜 라이벌 관계를 마무리 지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존 시나는 앞으로 미래 계획과 십이월 은퇴 경기에 대한 질문도 받았고 이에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그때가 되면 알게 될 겁니다. 진부한 표현이지만 저는 눈앞의 언덕을 오르고 있습니다. 더블유더블유이에서는 한 번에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십이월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다고 생각합니다. 그때가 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존 시나는 필라델피아 엑스포에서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체인 갱 시대를 기억하고 있으며 다시는 워드 라이프 gimmick으로 돌아갈 생각이 없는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존 시나는 주저하지 않고 그 순간을 애틋하게 기억하지만 추억은 추억으로 남아야 한다고 말하면서 다시는 예전의 모습을 되돌릴 생각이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디 로즈는 레슬매니아 사십일에서 타이틀을 잃은 이후 지금까지도 더블유더블유이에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제이비엘은 Something to Lex Win 팟캐스트에서 코디 로즈의 입지가 여전히 안전하다고 굳게 믿으며 그는 프로레슬링 역사상 가장 수익성이 높은 시대를 이끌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코디 로즈가 복귀하면 변함없이 big push를 받을 것이라고 결론 지었습니다. 로건 폴은 최근 그의 팟캐스트에서 많은 사람들이 얼마 전 강행되었던 방출러시 때 자신이 해고되지 않아서 진심으로 화를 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도 로건 폴은 자신이 프로레슬러로서의 커리어에 대해 매우 진지하다는 것을 강조했고 자신은 미래 월드 헤비웨이트 챔피언이 될 선수인데 방출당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우선 로건 폴은 오월 이십사일 새터데이 나잇 메인 이벤트에서 제이우소와 월드 타이틀 매치를 앞두고 오월 십구일 raw에 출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케빈 오웬스는 오월 십팔일 트위터에 올린 동영상에서 오늘이 WWE main roster에 데뷔한 지 십 주년이 되는 날이라고 회상했습니다. 그는 이천십오 년 오월 십팔일 raw에서 데뷔해서 존 시나에게 공개적으로 도전한 바 있습니다. 케빈 오웬스는 그날 밤을 평생 잊을 수 없으며 자신의 인생은 영원히 바뀌었고 커리어도 바뀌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오웬스는 자신이 다시 링에 올랐으면 좋겠지만 지금까지의 여정만으로도 충분히 감사를 표했습니다.
한편 케빈 오웬스는 아직도 목 수술을 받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수술 날짜가 정해지지 않았고 여전히 최선의 방법이 무엇인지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아내려고 노력 중이라고 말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알렉사 블리스는 최근 티엠지 스포츠와 인터뷰에서 자신은 아직 새내기 엄마인데 더블유더블유이가 항상 지원해주고 응원해준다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얼마 전 경기로 인해서 몸에 멍이 조금 들긴 했지만 전혀 개의치 않고 지금 기분이 상당히 좋다고 말했습니다. 알렉사 블리스는 또한 더블유더블유이가 자신의 딸을 위해서 지원도 많이 해주며 레슬링 스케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부커티는 명예전당 팟캐스트에서 엔엑스티 선수인 록샌 페레즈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그녀가 레슬매니아 사십이에서 최고의 순간을 맞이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어서 부커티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록샌 페레즈는 다른 선수들의 도움 없이 싱글로 성공했습니다. 그녀가 메인 로스터에 call-up되면 반드시 정상에 오를 겁니다. 내년에는 록샌 페레즈가 절대 잊지 못할 레슬매니아의 순간을 맞이할 겁니다. 믿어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매트 하디는 인터뷰를 통해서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자신이 스물세 살 때 스톤 콜드 스티브 오스틴이 더블유더블유이에 데뷔했었는데 그날 자신이 바로 스티브 오스틴의 첫 데뷔전 상대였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매트 하디는 경기가 끝난 뒤에 백스테이지에서 스티브 오스틴이 선배들에게 혼나고 있는 장면을 목격했었다고 회상했습니다. 혼난 이유는 데뷔전에서 오스틴의 headlock 자세가 너무 엉망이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라야는 최근 데니스 살세도와 인터뷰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바로 더블유더블유이로 언제 복귀하는지 여부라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정말 죄송하지만 매번 똑같은 질문 때문에 똑같은 대답만 하고 있다며 이제 제발 그만 물어보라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이전 인터뷰에서 사라야는 이미 올해에는 더블유더블유이로 복귀할 계획이 전혀 없다고 분명히 밝힌 바 있습니다. 똑같은 질문에 많이 질린 사라야의 모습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월 십칠일 AEW 콜리전 방송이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이후 예정된 메인 이벤트 경기 대신 갑자기 더락의 블랙 아담 영화가 상영되기 시작하면서 상황이 이상하게 변했습니다. AEW 콜리전이 갑작스럽게 방영되지 않아서 결국 팬들은 티비로 메인 이벤트를 시청하지 못했습니다. 티엔티 측은 AEW 콜리전이 마지막 삼십 분을 남겨두고 갑자기 중단된 이유는 기술적인 문제와 오류였다고 언급했습니다.
토니칸도 침묵을 깨고 트위터를 통해서 스튜디오 송출 시스템 기술 문제로 인해서 예상치 못한 방송 중단이 발생했다고 설명하며 시청자들께 불편을 드려 죄송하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토니칸은 오월 십칠일 콜리전을 티엔티 웨스트 피드에서 다시 재방영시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러한 설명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갑작스러운 방송 중단에 여전히 분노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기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두 좋은 시간 되세요.